출동 출동 출동.
아니 돈 내야 된다니까?
어, 복분자.
아 맞다. 나 이거 그 하이패스 지나가고 돈 안 낸 거 존나 많은데.
크리스티아노 호날두.
아니 이걸로 불러준다 했어. 아니 진짜로. 번호로 불러준다 했어.
쟤 왜 저러고 있냐, 미친놈이다 진짜.
와우.
와우. 와, 구름 봐.
따라라따따 따라따라따라. 에어컨 에어컨.
어, 우와, 뭐야?
안녕하세요.
왜 여기 계시죠?
수업 들어요. 나가주세요.
아 이거 가격사진 진짜 가격사진.
그냥 여기 다 이 도랑에 있는 거 다 뽑으면 돼.
예.
어디?
알았나?
예.
보라?
여기 이제 이 솟아있는 데가 작물이고 보이지?
응.
볼록볼록한데 그, 사, 그 사이에 있는 거?
어, 알지. 응.
근데 쟤는 뭐지? 쟤 뭔가 식물 같지 않아?
그러니까.
여기가 저희의 작업 현장입니다.
잡초만 뽑으면 된다, 제군들.
네.
예, 알겠습니다. 저희 경색. 시범 시범.
따란.
그거 뽑고 어디다 둬요?
뽑고 일단 여기다 모으자. 입구 쪽에. 장어, 장어, 장어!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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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장어, 장어! 와우.
땅장어 땅장어.
다 이제 바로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방생 방생. 비켜 비켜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와, 어디야 어디야? 저, 저 밖에다가 어 거기 멀리. 야, 이거 뭐야? 토마토다 토마토.
먹자, 먹자.
토마토 토마토. 오.
오.
왜, 왜, 왜?
아, 나왔을라나 이거?
나왔어.
뭐 했냐?
발로 차버림. 아, 이거 형씨들 한 잔씩 들고 해요.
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 근데 근데 그래 그렇구면 저번 저번에도 아까 폈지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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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네 난리 났어.
뭐야, 왜 까줬냐 나?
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.
존나 일 안 한 고사리 손인 티 존나 나네.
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네 진짜 난리 났네.
뭐야, 야, 니 저거 뭐야? 그거 뭐야?
몰라. 나 안 아파. 그만해 이제.
터져.
안 터지게 하려고 밑으로 내리고 있잖아.
알았어.
기기 기기 니가 니 갔다 니 갔다.
여기 뭔가 작물 존나 뜯었.
안 터졌지?
오씨.
터지냐?
여기까지 올라왔어.
좋아 좋아. 따라 따라. 빨리. <laughs> 미안해요.
약간 이렇게 따라야 돼 이것도.
아이씨.
너가 앉아 여기. 난 몰라. 응.
짠 짠.
짠.
두라시들도 한 잔해.
어.
어때, 좋아?
어.
어휴. 아, 잘못 뜯은 거 없는지 한번 봐야겠다.
아니 야, 봐봤자 어차피 다시 심지도 못하는 거 뭐하러 봐.
그렇네. 진짜 논리적이야 너.
심어져 있는 척이라도 하기.
오케이.
줘 이거 한 잔.
아, 오케이.
야 뭐야 뭐 했다고 벌써 한 동 끝났냐?
어떻게 이래 막걸리가.
한 잔이요?
고맙다.
야야야 빨리 애들한테 니 술 마시면 하는 일가라고 빨리 말해.
아 지금 뭐 지금 먹어야지.
어?
줌에다 다 보여줘 보여줘.
아.
이거 누르고 그냥 한 번만 누르면 돼.
어. 어. 왜 왜 왜 왜? 아, 연결.
이게 빠졌어. 빠졌어.
상이 잘 나오는.
아, 씨부레.
야, 어디다 버린 거야?
아유, 아유. 화장실에 두면 녹지 않을까?
밟고 자빠질 것 같은데.